왕중왕 가면의 무대 위엄은 유명한 트로트 가수 진해성의 특별 출연으로 전례 없는 높이로 상승했습니다. 그의 존재는 불꽃을 일으키는 불씨와 같았고 예기치 않은 흐름을 가져다주며 분위기를 깊은 감동의 소용돌이로 바꾸어 관객을 사로잡았습니다. 무대는 엄청난 재능을 가진 참가자들로 가득했지만 어둠 속에서 빛나는 별처럼 특히 눈에 띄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는 바로 마이진입니다. 그녀의 흔들리지 않는 자신감과 거의 노력 없이 흘러나오는 공연은 모두를 감탄하게 했습니다. 그녀가 진해성의 솔로 무대를 선택했을 때 대기 중이던 놀람은 마치 황홀한 이야기 속에서 예기치 않은 전환점에 가까웠습니다. 마이진은 진해성의 히트곡 중 하나를 열정적으로 커버하며 활력 넘치고 감동적인 특별한 공연을 선보였습니다. 그녀의 공연에 감동한 것은 관객뿐만 아니라 열정적인 연주에 깊이 감동하였으며 그것은 자신의 마음 깊은 곳에 닿는 멜로디와 같은 말로 표현할 수 없는 특별한 감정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누군가가 자신의 노래에 이렇게 많은 사랑과 헌신, 열정을 담아서 연주하는 것은 강한 강렬한 감정을 불러일으키는 압도적인 경험이었습니다. 재능, 열정, 공감의 독특한 조합으로 가득한 마이진의 특별한 공연은 곧 대회의 화제가 되었고 그 독특한 경쟁력은 그 어느 때보다 높아졌습니다. 이들의 즉흥적인 협업으로 만들어진 잊을 수 없는 순간은 두 예술가뿐만 아니라 마치 심장에 새겨진 지울 수 없는 흔적처럼 모든 관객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마이진의 매혹적인 공연 이후에 판사와 관객들도 감정의 파도에 휩쓸려 그녀의 마음을 울리는 공연에 끌려갔습니다. 진해성은 깊이 감동하여 마이진였습니다. 그는 백스테이지에서 젊은 재능이 그의 노래에 대한 사랑과 헌신을 보인 것에 대한 감상을 나누었습니다. 이는 마치 자신의 자녀의 성취를 보는 자랑스러운 부모와 같았습니다. 진해성은 마이진의 공연에 놀라고 기쁘게 생각하는 동시에 그녀의 재능과 헌신을 진심으로 칭찬했습니다. 마이진의 공연과 그녀가 무대에 가져온 에너지는 대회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어 마치 신선한 공기와 같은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마이진의 등장과 그녀의 상쾌한 에너지는 대회의 변화의 파도를 가져다 주었고 마치 대가 화가가 빈 캔버스에 활기찬 색채를 더하는 것처럼 새로운